반갑습니다. 코인월드의 알파조입니다. 이번에 클리어풀 코인의 목표가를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구독자님들이 제일 걱정이 많으신, 지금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사게 되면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가장 궁금하실 텐데, 제가 딱 간단 명료하게 목표 가격을 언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꼭 집중해 주시고요. 우선 클리어풀 차트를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하락하는 가운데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고 있는 자리가 계속해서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빵빵 터지면서 저점 부근이 크게 이탈하지 않고 천천히 내려온다는 거는 이런 저점 부근에서 계속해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세력들이 매수를 한다는 건 목표 가격도 정해뒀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력들은 강한 상승세를 만들면서 고점을 만드는 움직임을 보여줄 거라는 건데요. 이렇게 고점 부근에서 세력들이 파는 게 아니라 이런 상승분의 분할로 계속해서 매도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개인들은 팔게 만들고 기관은 매수해서 개인들이 살 때 세력들은 매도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상승하면서 호재를 하나씩 내보내게 된다는 건데요. 호재를 내보내면서 천천히 상승시킨다는 거죠. 가장 최근 호재 이슈를 보시게 되면 클리어풀이 코다와 맞손을 잡으면서 신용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는 이슈가 나왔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호재를 하나씩 하나씩 내보내게 되면서 점차 상승을 만들어내게 된다는 거고요. 이 상승을 만들 때 급격하게 큰 상승을 만드는 이슈는 바로 lockup 해제 이슈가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lockup 해제 이슈 같은 경우는 재단에서 가지고 있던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을 시장에 던지는 이슈가 나온다는 건데, lockup 해제 일, 이 주 전에 굉장한 상승세를 만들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고점을 만들고 lockup 해제 전날까지 상승을 하지만 lockup 해제가 되면서 많은 물량이 나오고 급락하게 된다는 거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은 블러 처리가 되어서 공개가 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어디까지 올라서 언제 얼마에 팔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lockup 해제 일정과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폭등 일정 언제고 매도 가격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짚어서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일정과 매도 가격은 시간이 지나면 의미가 없어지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호재를 만들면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내고 lockup 물량이 나오면서 다시 급락하기 때문에 일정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갔다가 lockup 물량 나오면서 급락할 때 물려서 손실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세력들이 고점에서 파는 게 아닌 이런 상승분에 팔기 때문에 우리도 세력들과 같이 매도를 하자는 거고요. 간혹가다 욕심내시는 분들이 계신데 갑작스럽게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수익 약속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급락할 때 손실 보시지 않고 리스크 관리할 수 있도록 알려드린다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다음 폭등 일정과 최고점에 매도할 가격까지 제가 정확하게 짚어서 알려드릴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이 일정과 매도 가격을 알아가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설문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이 설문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간단한 설문지가 하나 나오게 되는데요. 매도 가격과 일정이 궁금한 코인 이름 입력해 주시고 연락 받으실 번호 공일공 사오육칠 이삼사오, 제가 예시로 사오육칠 이삼사오라고 적어 드렸지만 우리 구독자님 연락처를 정확하게 기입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연락처까지 입력하시고 여기에 나와 있는 체크 표시, 개인정보 활용 동의한다는 체크 표시까지 눌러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설문지 작성이 완료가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을 하고 궁금하신 코인의 매도 가격과 일정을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연락드릴 겁니다. 되게 간단해서 십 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매도 가격과 일정 알아가셔서 우리 구독자님들 리스크 관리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세력들이 매도하는 목표가에서 매수하시는 분이 되시길 바란다는 거고, 차트에 보이는 고점이 전부가 아니라 진짜 목표가는 따로 있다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그 자리에, 똑같은 자리에서 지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세력들이 매도를 어디에서 하는지 모르기 때문이죠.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만 돌파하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구간에서는 이미 세력들이 던지고 있는 목표가라는 거죠. 세력들은 감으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계산과 데이터를 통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 자리가 바로 매도 목표가라는 거고요. lockup 해제 이벤트를 통해서 시작을 한다는 거고, on-chain 대량 이동 발생 지점에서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과거에 매도했던 구간이 비슷하게 움직이는 패턴을 보여준다는 거고요. 거래량 또한 폭증한 구간이 흔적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이 네 가지가 겹치는 구간이 세력들이 매도하는 목표가라는 거고요. 이 목표가는 차트에 예쁘게 나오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개인 투자자 분들은 이번엔 다르다 생각하고 추격 매수를 시작하게 된다는 거고, 이 구간에서 세력들은 분할 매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거래량이 위에 두 가지가 맞물리게 되면서 엄청나게 폭발하게 되는 거고, 윗꼬리가 달리면서 급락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겪었던 갑자기 훅 떨어지는 구간이 세력들이 매도하고 있던 구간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매수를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에선 세력들이 파니 조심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세력들의 매도가 집중될 구간을 알려드린다는 거고요. 그 구간에 도달했을 때 대응 전략까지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피해야 될 가격들과 일정 구간들을 말씀드린다는 거고, 수익을 약속드리는 게 아니라 세력들 매도 위에서 물리지 않게 하는 정보라는 거죠. 손실을 줄이시는 게 수익보다 먼저라는 겁니다. 이런 패턴들이 한두 번 나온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은 미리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고, 나중에 알게 되면 손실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세력들은 이미 매도하고 있을 때 개인 투자자분들은 하락하고 나서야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알고 피하는 게 손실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물리시지 않도록 제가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제가 무료로 매도가, 목표가를 받아보실 수 있게 준비를 해뒀는데요. 순수하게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 무료로 알려드릴 겁니다. 무료로 이 세력들이 매도할 구간, 물리시지 않을 구간을 받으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설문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이 설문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간단한 설문지가 하나 나오게 되는데요. 매도 가격과 일정이 궁금한 코인 이름 입력해 주시고 연락 받으실 번호 공일공 사오육칠 이삼사오, 제가 예시로 사오육칠 이삼사오라고 적어드렸지만 우리 구독자님 연락처를 정확하게 기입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연락처까지 입력하시고 여기에 나와 있는 체크 표시, 개인정보 활용 동의한다는 체크 표시까지 눌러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설문지 작성이 완료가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을 하고 궁금하신 코인의 매도 가격과 일정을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연락드릴 겁니다. 되게 간단해서 십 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매도 가격과 일정 알아가셔서 우리 구독자님들 리스크 관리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